네, 주사기 대포예요. 우리가 숨을 쉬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공기가 필요합니다. 공기는 우리 눈에 보일까요? 공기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공기에도 무게가 있을까요? 공기에도 무게가 있습니다. 공기송을 듣고 공기에 대해 알아봅시다. 주사기 두 개의 손잡이를 빼주세요. 주사기 두 개를 튜브로 연결해주세요. 주사기 양쪽에 손잡이를 끼우고 서로 밀어보세요. 주사기 한쪽에 손잡이를 빼고 스티로폼 공을 끼워주세요. 주사기 손잡이를 힘차게 누르면 스티로폼 공이 날아가요. 주사위 대포를 가지고 여러 가지 게임을 해보세요.
결과 정리 어떻게 되었나요?
주사기만 보면 병원에서 뾰족한 주사 바늘이 내 팔과 엉덩이를 찔러 아팠던 기억이 나서 자기도 모르게 얼굴이 찌푸려져요. 하지만 이번에는 주사 바늘을 뺀 주사기를 가지고 재미있는 실험을 할 거예요. 주사기 두 개를 연결해서 한쪽에는 피스톤을, 나머지 한쪽에는 스티로폼 공을 넣어 주사기 대포를 만들어 볼 거예요.
피스톤이 달린 주사기를 힘껏 밀면 다른 쪽에 넣었던 스티로폼 공이 날아가요. 주사기 안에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스티로폼 공을 대포처럼 날아가게 하는 공기가 들어있어요.
과학 원리, 왜 그럴까요?
일정한 면적을 누르는 힘을 압력이라 하는데 공기가 일정한 면적을 누르는 힘을 기압이라고 해요. 공기의 압력은 공기의 무게 때문에 생긴답니다. 우리 주변은 공기로 둘러싸여 있어요. 주사기 안에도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공기가 채워져 있어요. 한쪽 주사기의 입구를 스티로폼 공으로 막고 다른 주사기의 피스톤을 힘껏 밀면 주사기 안에 있는 공기의 압력이 높아져 공기가 밖으로 나오려고 하면서 스티로폼 공을 밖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피스톤이 달린 주사기에 더 많은 공기를 넣고 누르면 압력이 더 커져서 스티로폼 공이 더 세게 날아가요.
퀴즈 퀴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공기가 일정한 면적을 누르는 힘을 이것이라고 해요. 주사기 대포를 더 세게 날아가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적어보세요.
창의 문제.
우리가 음료를 마실 때 이용하는 빨대. 빨대에도 기압의 원리가 있어요. 빨대 속에 공기가 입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빨대 안에 공기의 양이 적어져 압력이 작아지고 외부의 공기의 압력은 높아져서 음료가 빨대 안으로 밀려 들어와 음료를 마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빨대 두 개를 가지고 하나는 음료 안에, 다른 하나는 밖에 두고 같이 빨면 공기의 압력 차이가 생기지 않아 음료를 마실 수 없어요. 우유에 빨대를 꽂아 마실 수 있는 원리는 무엇인가요? 실생활에서 공기의 압력을 느끼는 경우를 찾아 적어보세요.